포항 법광사지 연화대좌와 삼층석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구불구불한 길을 지나 포항 법광사지를 찾아갑니다. 지금 이곳은 법광사를 사찰이 그 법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웅전 영역의 축대에는 그 옛적 금당에 사용되었을 법한 장대석을 비롯한 석등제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적 제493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 포항 법광사지는 이전 통일신라시대에 창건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법광사의 사지로 유추되며 국가문화유산 포탈에 의하면 여러 차례의 화재로 인하여 목조 건물은 피해를 입었으나 석탑, 당간지주, 기부, 불상, 좌대 등은 남아 그 모습을 추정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신라 진평왕 때에 창건된 법광사의 사지라 전해지며 현재에는 1952년에 건립된 법광사가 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내에는 큰 규모의 불상대좌를 비롯하여 쌍두 기부와 당관지주가 남아있고 조선 영조시대에 세운 사리탑 중수비가 남아있습니다. 지금의 법광사를 지나 뒤편으로 걸음을 옮기다 보면 보게 되는 복원된 3층 석탑과 그 뒤편으로 이어지는 옛 시대와의 만남의 통로랄까요. 그 뒤편으로는 법광사지 석가 불사리탑을 만납니다. 국립문화재연구소에 의하면 신라 진평왕 때 총 525칸의 법광사를 건립하고 인도의 석가모니 진신사리 22립을 보관하고 혈족이 없는 왕손의 계승과 삼국통일의 염원 달성을 위하여 이 탑을 건립하였다고 하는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이 탑은 조선 영조 때에 중수하였고 1930년대에 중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렀고 이중 기단 위에 4층 탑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현재는 3층의 석탑으로 복원이 되어 있고 이전의 상층 부분은 바로 옆에 놓여져 있습니다. 법광사지에는 기부가 놓여져 있는데 이렇게 큰 산찰에 놓여진 기부로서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작은 사이즈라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만 문화유적 총람에 의하면 이 또한 진평왕대의 법광사를 창건할 당시 세운 것이라 하네요. 경주에 쌍두 기부가 있는 무장사지라든지 숭복사지라든지 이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되려 옛 모습보다 지금의 모습이 더 폐사지에 어울리는지는 모르겠네요. 관리되어 있으나 관리되지 않았던 옛 모습보다는 그저 시간 속에 묻혀져가는 그 모습, 되려 자연스럽다고나 할까요? 돌아보며 포항 법광사지의 큰 연화 대좌불 위의 불상이 모습을 한번 그려보게 됩니다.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법광사지 석탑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국립경주박물관에 보관되어 있는 법광사 석탑지는 2매인데 잎의 모양이며 재질은 납석이다. 그 사면에 명문이 해서로 응억되어 있습니다. 제1석에는 법광사 석탑이 대화 2년 828년 비구 향저와 비구니 원적의 시조로 건립한 사실과 더불어 846년 9월에 옮겨 세우고 수리한 사실을 적어 놓았습니다. 846년 기록에서는 단월이 대대로 정토에 왕생하고 문성왕의 복과 수명이 영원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리 22매를 넣었는데 상자 도홍이 이를 조간하였고 그리고 단월로 성덕대왕전의 향순임을 밝혀놓았습니다. 성덕대왕은 추봉된 균정으로 문성왕의 할아버지입니다. 따라서 성덕대왕전은 균정의 재앙을 갈래하기 위한 원당정으로 여겨집니다. 이 점에서 미루어 법광사는 늦어도 828년 탑을 조성하던 시기부터 균정 가계와 원당 사찰로서 역할을 하였으며 그 자손인 신무환 문성왕에 이르도록 계속되었을 것으로 이해됩니다. 제2석에는 조선시대에 두 차례에 걸쳐 석탑을 중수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698년 성녀 명옥과 담합이 주공하여 수리하였고 1741년에 다시 수리하였으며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대인이 기록하였습니다. 한편 탑지와 함께 발견된 나십제 사리호가 있는데 그 측면에 불정존성 다라니의 글귀가 새겨져 있습니다. 8, 9세기경 불정존성 다라니경을 새긴 당주가 당나라에서 많이 발견되었다는 것과 관련이 깊습니다. 22매의 사리는 여기에 봉안하였을 가능성이 높고 절터만 남은 포항 법광사지는 2008년 사적으로 지정되었으며 본 삼층석탑을 비롯하여 금당의 초석과 부도 기부 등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의 법광사는 1936년에 새로 조성한 사찰입니다.